지난 13일 김어준 암살조 제보 주장 검증 않고 과방위에서 공개됐습니다. 방송인 김어준 씨가 민주당이 요청한 참고인으로 국회에 출석해서 북한군 위장 암살조 가동이란 제보는 이거는 팩트이고 사실입니다. 나중에 민주당이 뒤늦게 사실 확인 중이라고 밝혔지만 정말 검증 없이 아니면 말고식의 제보를 전파해 우리의 불안을 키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저는 위원장님께서 좀 사과를 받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수진 의원, 저보고 사과하라는 겁니까? 김어준 씨를 데려다가 사과하라는 겁니까? 자, 띄워보세요. 조선일보 보도입니다. 노상원 씨가 민간인인데 계엄을 기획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그 수첩에서 사살 단어가 적혀 있었고 민주당이 사실을 확인한 것이 아니고 사실이 확인하는 대로 적당한 방법을 통해서 공지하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그 전에 언론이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어준 씨를 탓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